네, 여기는 양천구 목동 저 이번에 새로 들어가는 아파트고요. 여기 장은 철거 안 하신대요. 그래서 이건 보양해야 돼요. 이건 화장실도 공사 안 하시고 지금 저희 홍 실장님이 열심히 상부장 뜯고 계시고요. 지금 요 가벽도 이제 철거할 거예요. 이거. 그리고 지금 여기가 타일이 이미 타일이 삼덕방이라서 좀 뛰는데 애먹으시는 것 같아요. 고정을 빡빡하게 놔서. 그리고 아파트 구조상 사다리를 써야 돼서 내일 이제 저 아래에서 사다리 연결 놓고 이제 다시 이제 올렸다 내렸다 해야 돼요. 장비를. 여기 요거 다 폐기하실 거고 그렇습니다. 저희 홍 실장님이 안방 철거하고 계시고 이제 주방 철거. 어마무시해요, 어마무시해. 네, 폐기 물량이 어마무시해요.
목동입니다. 목동이에요. 목동이고요. 목동이라니까. 김영의 후덕한 엉덩이. 자, 목동 아파트는 재건축이 예정돼 있는 아파트라서 올 인테리어를 하기에는 돈이 아깝죠. 그래서 샤시도 그냥 재사용입니다. 가구 같은 것도 웬만한 건 재사용인데 싱크대가 너무 헐어가지고 싱크대는 새로 할 거고, 어, 뭐 목공할 때 이제 자세하게 얘기를 드리겠지만 단열 상태가 너무 안 좋아서 아이소핑크 와 있고 방수석고 와 있고 합판 와 있고 뭐 그렇습니다. 안타까운 거는 전기도 좀 손을 대고 싶은데 아파트 내규상 배전판을 손대면 안 된대요. 음. 설비적인 것도 손을 대면 안 되고 굉장히 좀, 예, 뭐 이런 말 해도 되나 모르겠는데 일단 관리사무소랑 저기 경비 사장님들이 <laughs> 너무 비협조적이라서, 예, 뭐 짐 올리고 뭐 하는 것도 다 사다리차 쓰라고 그래가지고 오늘 사다리차 썼습니다. 사다리차 쓰는 거 영상 찍고 싶었는데 너무 긴박하게 하느라, 이것도 다 돈이라서 저희가 두 시간, 세 시간 잡고 있으면 그만큼 고객님의 출혈이 커지는 거니까 한 시간 만에, 예, 바짝 끝내버렸어요. 예.
그래서 여기 보면 목자재도 와 있고 장비들도 와 있고, 한 시간 안에 끝내려다 보니까 폐기물도 목재들밖에 못 내렸습니다. 좀 안타깝지만 네, 비용을 아끼기 위한 최선의 선택이랄까. 어차피 한 번 더 이제 공사 끝나면 내려야 되니까 그때 또 한 시간 안에 또 이제 어떻게 승부를 봐야겠죠. 이제 이렇게 해놓고 바닥을 청소를 한 다음에 다시 한번 저기 갖고 온 플라베니아로 이중 보양을 하는 겁니다. 너무 더워요. 덥고 찝찝하고, 여름 공사는 물속에서 공사하는 느낌이랄까? 약간. 아무튼 저도 영상 오래 찍으면 안 되니까 이래야죠, 저도. 음. 이만. 뿅! 자, 이제 본격적인 목공이 시작됐습니다. 레이저를 왜 켜놨는지 모르겠는데 저희 막내가 켜놓은 상태에서 끄질 않았네요.
왜 위에 해야 돼? 가벽 사이드 보는 거예요.
그럼 다시 켜.
어, 너 맞춰놓은 거야. 거기 흔들리는데.
말이 많다, 노예 새끼야. 이게 지금 뭘 보는 거냐면은 방금 얘기 들었는데 여기 벽을 칠 거니까 이거 수직을 보겠다는 겁니다. 위에 몰딩이 원래 요렇게 있었는데 잘라내고 여기를 이어줬고요. 그리고 지금 타일 밑작업이 들어간 상태입니다. 그리고 지금 홍 실장님이 문틀을 이제 구 밀리미터를 하려고 문선이랑 인방을 까고 있는데
진짜 잘 뛰래요.
지금, 지금 저희 다섯 시간째 이거 까고 있습니다. <laughs> 이게 모라일체, 이 정도면 거의 뭐 모라일체 경지라고 할까? 와, 이게 이제 이렇게 있던 문선을 원래는 여기다 이렇게 밀어 넣어가지고 망치로 톡톡톡 해주면 똑 떨어져야 되는데 닥, 닥, 아, 욕할 뻔했네, 씨. 이게 지금 와, 거의 뭐 일체형 문틀을 지금 잘라낸 약간 그런 느낌? 와, 엄청납니다. 이게 아마 제 생각에는 이제 이거를 분명히 예전에 그 하신 분들이 타카를 많이 쏜 것도 있는데 보니까 글루건이랑 실리콘이랑 목공 본드까지 썼어. 근데 이게 이제 연식이 오래되다 보니까 얘네가 이제 거의 뭐 이제 돌처럼 굳어진 거지 이제. 아무튼 그렇습니다. 그리고 지금 막내는 어 저희 이제 저의 서포트는 여기다 이제 다시 벽을 치고 있고, 저걸 왜 하냐면은 저 이제 가구 같은 게 들어왔을 때 이제 저 사이즈가 옛날 가구 기준이다 보니까 조금씩 depth가 모자라요. 그래서 이제 그걸 채우려고 목공 작업을 해주는 거고요.
저희는 본드 작업을 할 때 이렇게 합니다.
꾸, 잠깐만. 클로즈업 한 번만 할게. 와, 이렇게 하면 욕먹어, 병신아. 더 발라. <laughs> 이제 저거를 목공본드로 하면 좋은데 목공본드가 다 떨어져가지고 지금 이제 실리콘으로 하고 있어요. 실리콘이 비싸요. 비싸고
안 좋아요.
이게 비볐을 때 이게 쫙쫙 이렇게 눌리질 않다 보니까 많이 비벼줘야 돼가지고 힘도 들고 그래서 목공본드로 하시는 게 좋습니다. 어, 이제 김 실장님 같은 경우는 이제 전기 작업을 하고 계시고요. 어, 오늘은 날씨가 제법 화창합니다. 근데 먹구름이 끼기 시작했죠? 와, 지금 구름 존나 이뻐. 뭐야?
없나요? 오, 안 풀려, 씨.
잔나 롤 캐릭터 잔나. 잔나가 이뻐. 잔나 이뻐. 저희 김 실장님은 지금 등 하나를 못 해가지고 지금 삐래고 계시고요. 아무튼 이렇게 뭔가 중구난방의 현장입니다. 저는 잠시 마실 거, 마실 거를 사러 갔다 오겠습니다. 지금 다들 탈수 직전이어가지고 오늘은 거의 뭐 전동공구는 쓰는 게 없고 다 수공구만 이렇게 늘어놓고 쓰고 있고요. 아무튼 전 더 늦게 가면 이제 혼날 것 같아서 갔다 오겠습니다. 뿅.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안녕들 하신가요? 다들 안녕하시죠? 여긴 안녕하지 못합니다. 굉장히 더워요. 문틀을 잡았는데 폼을 쐈는데 암세포를 만들어 놓고 가신 우리 홍 실장. 암덩어리를 하나 만들어 놨죠. 뭔가 누르면은 벌들이 튀어나올 것 같은 비주얼. 왜 저렇게 해놓은 건지 전혀 모르겠습니다. 김 실장님은 타일링을 하고 있는데 이 아이는 모자이크 타일입니다. 어, 건반 타일이라고도 하고 피아노 타일이라고도 하는데 그러면은 사실 까만 건반이 있어야 되잖아. 이름이 잘못되지 않았을까? 나는 이 아이에게 이름을 붙인다면 가래떡 타일로 하겠어. 어때요? 가래떡 타일. 그게 맞지 않나?
그렇긴 하죠.
지금 김 실장님은 세라픽스를 쓰고 있는데 어... 논란이 좀 있을 수도 있겠는걸? <laughs> 아, 근데 세라픽스가 나쁜 게 아닙니다, 여러분.
왜요?
어, 싱크대에다가 갖다가 이렇게 물을 이렇게 확 부을 일 뭐 이런 거 없잖아요. 세라픽스의 단점은 물에 약하다는 거. 어. 근데 사실 뭐 그래서 욕실 같은데 덧방 칠 때 세라픽스 같은 거 안 쓰는 게 좋습니다. 여긴 주방이니까 괜찮아요. 셀프로 하시는 분들은 다들 그냥 세라픽스 쓰신다고 보시면 되고. 자, 저는 무엇 하고 있느냐?
어, 베란다 단열을 시작했습니다. 요렇게 아이소핑크를 붙이고 방수석고로 마감을 때려 드릴 거예요. 오늘은 단촐하게 둘이 하고 있습니다. 다른 현장에 나가 있는 실장님도 있고 개인 사정이 있어서 잠시 자리를 비우신 실장님도 있고. 아, 이거 볼 때마다 거슬리네. 뭐 이렇게 폼을 뭐 요따구로 싸놨어. 저렇게 쏘면 안 돼요. 폼, 이거 그냥 폼도 아니고 이거 폼 본드입니다. 비싸요. 이거 엄청 비싸요. 근데 이렇게 죄다 말벌집을 만들어 놓고 하고 말이야. 어?
나도 스토리가 너 뻔, 뻔 뽑는지 몰랐다고 얘기를 들었어요.
웃기고 있네. 저, 비쌉니다. 저희는 폼 잘 안 써요. 폼 잘 안 쓰고 폼 본드 씁니다. 그냥 좀 비싸도 더 단단하고 밀도가 좋아요. 얘네가 부풀고 났을 때 밀도도 좋고, 이게 폼을 쏘는 게 구멍을 메꾸려는 것도 있지만 어쨌든 뭔가 이렇게 지지하고 구, 이제 뭔가 그런 역할로 쏘는 애들인데 약한 거보다는 튼튼한 게 낫죠. 좀 비싸더라도. 예, 그래서 폼 본드 쓰고 있습니다. 하, 영상이나 찍으면서 삐대고 싶지만 저도 이만 일하러 가야 돼서 뿅!
오늘은 도배하고 지금 가구 보수하고 있습니다. 어, 저 보시면 이제 벽지 다 제거하고 있고, 저 사장님 오랜만에 오셨어요. 일단 가구는 수정되고 있고, 천장, 어우, 벽지가, 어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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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벽지가 어마무시해요. 여기도 방등은 교체할 거니까 떼어, 떼어놓으셔도 돼요. 근데 제가 너무 어두워가지고 내비뒀던 거라서요. 네. 천장 보수 진행하고 계시고요. 어, 퍼티 잘 잡으셔요.
자격증 있으세요?
<laughs> 네.
아, 진짜 내가 웃어.
아, 자격증 있으세요? <laughs> 그리고 지금 천장 좀 메꿔주고 계세요.
아, 전등은 재활용인가요, 사장님?
이렇게 천장까지. 아니요. 다 버리. 감지기는, 어, 잠깐만요. 여기까지예요.
여기는 목동 현장입니다. 칠 단지 아파트고요. 여기는 오늘 내일 마감을 할 거고, 이렇게 싱크가 쭉 있습니다. 피아노 타일. 그리고 문, 문틀은 일단 문틀은 십이 밀리미터로 리폼을 했어요. 필름 작업했고, 이것도 기존 문에 필름 작업을 진행했습니다.
그리고 도배도 싹 했고, 등, 여기는 등들이 다 바리솔 등이에요. 주방등, 안방등, 거실 등도 바리솔 등인데 엄청 커요. 바리솔 등이 이쁘긴 이뻐요. 비싸서 그렇지. 기존 마, 바닥은 기존 거 그대로 쓰시는데 여기는 뜨고 약간 누수가 있었는지 썩어가지고 이쪽은 내일 땜빵을 마저 할 예정이고요. 오늘 탄성 코트 작업도 진행했습니다. 여기는 레일 등으로 베란다를. 기본적으로 이사하실 때 인테리어가 돼 있던 집이라 이사하실 때 인테리어를 해서 들어오신 집이어가지고 풍경 좋습니다. 목동 칠 단지 아파트 열심히 오늘 내일 달려서 마감해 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안녕.